네, 일단 진짜 죄송한 게 라이브를 했을 때 그 댓글이랑 좋아요가 실시간으로 달리는 거, 실시간으로 제가 소통을 했던 것까지 좀 이렇게 올려드려 보려고 했는데 그렇게 나오진 않더라고요. 제 예상이랑 다르게 진짜 완전 영상 녹화하는 것만 나와가지고 그 장면 자체를 깨끗하게 다 보여드리지는 못했지만 결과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라이브는 뭐 이렇게 진행을 했고, 그래서 결국은 그 틱톡에서 홍보하는 것처럼 라이브를 통해 갖고 구독자가 없는데 뭔가를 크게 창출할 수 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게 맞을 수도 있지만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. 라이브 보면. 근데 이런 결과를 봤을 때는 여전히 구독자가 많은 사람들이 잠깐 키는 것 동안이라도 굉장히 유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위주로 해서 라이브 커머스라든가 하는 것들이 틱톡에서 진행이 되게 되게 유리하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